안녕하세요, 무당학교 TV입니다. 오늘은 무당학교 신축하려고 하는 부지에 나와 있습니다. 지금 저희가 이 산을 사서 공사를 해가지고 여기 이제 무당학교가 이쪽으로 들어서게 되는데 그 자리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나왔습니다. 자, 가보시죠. 자, 여기 입구에 서낭나무가 한 그루 보이고 있습니다. 자, 여기가 윗단이고요. 여기는 석축 공사를 이렇게 해놨습니다. 석축 공사를 하고 땅이 얼어서 더 이상 공사를 못하고 중단한 상태입니다. 자, 요 옆으로 나무가 한 그루 보이는데 요것도 몫을 잡아서 서낭나무를 할 예정입니다. 뒤로 오솔길이 보이는데 이 뒤쪽이 산 안쪽으로 들어가는 골짜기가 되겠습니다. 자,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이제 산 안 계곡으로 들어왔습니다.
자, 저 아래 마을하고 학교 부지가 보이고요. 이 자리는 다듬어서 기도터를 만들 예정입니다. 자, 이제 내려가겠습니다.